혹시 기억나시는 부분들이 있으실까요?
딱히 푸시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이제 뭐 이렇게 꼼꼼하게 가계부를 써요.
아,
네. 그러니까 아이가 그냥 그걸 늘상 봤죠.
아, 네네.
엄마는 맨날 가계부를 쓰는구나.
네.
이제 그걸 보고 본인이 이제 돈이 조금씩 벌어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어느 날 보면 이제 지갑에 돈이 왜 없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음, 음,
엄마 나는 돈이 왜 없어졌을까? 나 분명히 뭐 어디다 썼는지 모르는데 이런 얘기를 자꾸만 해서 그러니까 가계부를 쓰는 거야.
음, 음,
네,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는 것도 중요해. 어떻게 어디에다 내가 썼는지를 알고 써야지.
음, 음,
그래서 어느 날부터 본인도 가계부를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음,
몇 번 이제 그 모습을 보고 얘기해 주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얘기했어.
음,
그다음에 딱히 뭐 어떻게 해라 이거보다는 저희 아이가 이제 주장이 강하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자기 그게 강하고 자기가 생각한 거니 일단은 한번 경험해봐서 자기가 아니라는 걸 경험해봐야지 포기하지 그냥 남들의 말만 듣고 포기하는 성향은 아니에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되게 자기주도적이고 뭐 이런 성향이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경제적인 부분도 자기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는 <laughs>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경제적으로는 독립하지 않고 부모한테 의존하면서 다른 생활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것만 자기 뜻대로 한다는 거는 옳지는 않은 것 같다.
네네. 맞아요. 음, 음,
너가 하고 싶은 게 많으면 우선순위를 정해라.
네네. 음,
한 번에 다 할 수는 없다.
아하, 네네.
우선순위를 정하고 제일 앞에 거부터 하면서 내가 이걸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경제적인 부분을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을까를 한번 계획을 짜봐라.
음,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이것도 배우고 싶고 저것도 배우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너무 하고 싶은 게 많대요.
맞아요.
네, 항상 얘기해요.
네네네. 음,
그래서 근데 저는 사실은 이제 의지가 별로 없는 완전 반대 성향이에요.
음, 네네.
어, 그래? 근데 한 번에 다는 못해. 그리고 그걸 다 한다고 행복하지는 않아. 어, 한 개 한 개씩 이루어 나갔을 때에 느끼는 그런 행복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러면 1번부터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해봐.
음, 음, 음,
1번을 하려면 너가 경제적으로 비용이 얼마가 필요한지 뽑아보고 그 비용을 필요, 충당하려면 어떻게 벌어야 될지도 한번 계획을 세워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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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고정적인 용돈이나 이런 걸 주질 않지만 본인이 굉장히 계획적으로 잘 세우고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하려고 할 때 조금 경제적으로 너무 버거워 보이거나 아, 힘듦이 보이면 가끔씩 지원은 좀 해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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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행비에 뭐 티켓비를 좀 지원해준다든가 레슨비를 좀 지원해준다든가 뭐.
네네. 음,
그리고 이게 만약에 뭐 어떤 때는 그냥 주지 않고 엄마가 빌려주는 거야. 대신 기한은 없어.
음,
너가 조금 여유가 생길 때 나눠서 갚아.
네, 네네.
예, 무이자야. 이렇게 하면서, 예, 빌려주죠.
아,
이제 그런 식으로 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이가 항상 뭘 하고 싶을 때 저한테 손을 벌린다기보다는 스스로 하려고 계획을 짜요.
음,
네.
네네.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또 뭐 막 계획을 정해서 막 강압적으로 한다고 되는 부분이 아니라서 네, 그냥 생활적인 면에서 자연스럽게.
음, 그쵸, 그쵸. 음.